인생은 짧고 시간과 힘은 한정돼 있다. 책을 읽는 시간도 함께 살 수 있다면 책을 사는 것은 좋은 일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사람들은 대체로 책을 구입하는 것과 그 책의 내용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을 혼동한다. 우리의 행복은 주머니에 무엇이 들어있나 하는 것보다는 머릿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하는 것에 달려있다. 먹는 것은 육체가 되고 읽는 것은 정신이 되어 현재의 자산이 된다. 철학적으로 향유하려면 사고하는 근육을 키워야 한다. 자신의 생각이 부족한 상태에서 남의 책을 읽는 것은 위험하다. 남의 글을 읽으면서 남의 생각을 그대로 따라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걸어간 사유의 길에 익숙해지기 때문이다. 중요한 책은 무엇이든 즉시 두 번 읽는 것이 좋다. 끝을 알고 있으면 처음 부분을 비로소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군주처럼 사유하라. 독서를 해서 오히려 남의 생각에 끌려다니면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잃게 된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영양 과잉이 되듯이 책을 많이 읽을수록 독자적인 사고가 줄어들 수 있다. 되새김이 전혀 없다면 남이 간 길을 그대로 따라 걷는 것과 같다. 사랑은 영혼이 살아있음을 상징한다. 남녀가 사랑에 빠지는 이유는 얼핏 성격, 경제력, 학벌 등 개인적인 조건이 중요해 보이지만 그것은 착각이다. 인생이라는 무대 위에서 각자는 사랑을 하는 단역 배우고 그 무대의 각본은 종족 보존이라는 목적으로 쓰였다. 개인은 이런 자연의 의도나 계획을 알지 못한 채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찾는다고 생각한다. 이 세상 모든 남녀의 사랑은 아무리 별나라의 모습을 하고 있더라도 성욕이라는 본능을 근거로 한다. 즉, 남녀의 사랑은 예외 없이 이 본능이 특수화되고 한정되고 개체화된 것뿐이다.
사랑의 형이상학. 가장 슬픈 일은 내가 죽어서 이 세상에 나의 유전자가 없다는 점이다. 그래서 부모들은 자식보다 먼저 죽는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자식이 자신보다 더 빨리 죽는 것을 가장 큰 고통으로 여긴다. 자식은 나의 삶의 연장이기 때문이다. 사랑을 현실적으로 인정하라. 결혼은 행복을 위한 지름길이 아니며 이해는 불행의 종지부가 아니다. 상처는 주지도 받지도 마라. 낳고 키운 아이들도 커가면서 점차 부모의 잔소리나 참견을 싫어한다. 사춘기를 지나는 청소년 때 부모와 정신적으로 분리하는 과정에서 이런 갈등이 생겨난다. 서로 사랑하는 사이에도 크고 작은 갈등은 자주 일어난다. 사람은 서로 가까울수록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일이 많아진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으로 이어지는데 나도 다른 사람도 마음이 아프지 않도록 마음의 간격을 둘 필요가 있다. 상대에게 자신이 바라보는 모습을 강제하는 것도 폭력이 될 수 있다. 소인배를 대할 때 가까이 하면 다치기 쉽고 멀리하면 해코지하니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뜻이다. 상대방이 나와 다르거나 잘못된 생각을 갖더라도 그 인격을 존경해야 상처를 주는 가시돋친 말을 피할 수 있다. 서로 세상에 대한 관점에 차이가 있다는 점을 인정하고 서로를 폭넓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 함께 하기와 거리 두기의 균형을 잡아야 한다. 현명한 사람은 적절한 거리를 두고 불을 쬐지만 어리석은 자는 불에 손을 집어넣고 화상을 입고는 고독이라는 차가운 곳으로 도망쳐 불이 타고 있다고 탄식한다. 우리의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는 데서 생긴다. 애인은 현명함 속에 속하고 무례는 어리석음에 속한다. 현재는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쾌락과 고통을 느끼는 신경세포가 있어야 된다.
신경 조직을 완전히 갖춘 척추동물은 큰 고통을 느낀다. 현재를 살아라. 동물은 현재만을 살기 때문에 근심과 불안이 없다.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과거의 고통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동물이 인간보다 더 행복할 수 있다. 동물은 죽을 수 있는 상황을 피하려고 할 뿐 죽음에 대해 알지 못하지만 인간은 그런 죽음을 늘 염두에 두고 불안해한다. 인간만이 죽음을 대비하여 막연한 두려움과 지나친 공포를 느낀다. 그래서 죽음에 대해 생각하면 할수록 고통의 양이 쾌락의 양을 압도하게 된다. 동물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나 기대가 없기 때문에 그것에 따른 행복이나 불행이 없다. 인간만이 즐거운 미래를 예상하고 상상력을 발휘해서 아름다운 환상에 사로잡힌다. 동물의 의식은 눈앞에 드러난 대상에 대해 짧게 반응하기 때문에 모든 것은 현재에만 한정된다. 그러나 인간이 느끼는 즐거움은 실재하지 않는 미래의 환영이다. 하루하루는 하나하나의 인생이다. 현재는 과거와 미래로 이어지는 과정일 뿐. 과거와 현재, 미래는 연속적인 것이 아니라 단절된 것이다. 우리는 오직 현재만을 살 뿐이다. 과거와 미래는 실재하지 않는데 마치 있는 것으로 착각한다. 과거는 지나가서 없는 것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아서 없는 것인데 오늘을 제대로 살지 못하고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기대 속에서 사는 것은 어리석다. 현재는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순간이다. 원하는 바를 알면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 지식이 발전하면서 세계를 설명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인간을 이해하는 방식이 많이 바뀌었다. 자기 자신으로 행복하라. 누군가가 행복한지 보려면 얼마의 자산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어떤 고통을 잘 견뎌냈는지 봐야 한다. 행복한 부자, 불행한 부자. 재산이나 부의 가치와 비교해 더 가치 있는 것은 지적인 교양이다.
돈을 채워도 정신이 텅 비어 있으면 행복할 수 없기 때문이다. 돈을 소유하는 사람보다 사용하는 사람의 태도에서 그 가치가 달라진다. 돈의 크기보다 돈의 관리가 더 중요하다. 진짜 부자는 부를 자신의 장점을 개발하는 데 최대한 활용한다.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얻으면 유흥이나 과시, 소비보다 자신의 교양을 쌓는 데 시간을 투자한다. 독서, 음악 감상, 여행 등을 통해 아름다움을 찾고 자신의 의미를 찾는다. 돈의 가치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검소한 경우가 많고 돈 관리에 철저하다고 한다. 호감 가는 사람이 되기를 포기하라. 명예, 지위, 명성은 예를 들면 나의 목숨이나 건강보다 결코 중요하지 않다. 건강과 바꿀 수 있는 것은 없다. 가장 어리석은 일이 명성과 명예를 위해 목숨을 기꺼이 바치는 일이다. 명예가 목숨보다 더 중요하다 라는 격언은 타인의 견해를 자신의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망상에 불과하다. 나 자신이 누구인지가 중요하다. 행복의 참된 원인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다. 우리의 행복은 밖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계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만들어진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다. 인격이 관점을 결정하고 관점이 세계를 결정한다. 아무리 멋진 경치라고 해도 질이 나쁜 카메라로 찍으면 예쁜 풍경이 나오지 않는 것처럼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세상은 달리 보인다. 각자 살아가는 세계는 무엇보다 그의 세계관에 의해 좌우되므로 생각의 차이에 따라 세상은 달리 보인다. 관점이 빈약하면 세계는 진부하거나 하찮은 것이 되기도 하고, 관점이 풍부하면 세계는 재미있거나 의미심장한 것이 된다. 이상으로 강용수 저자님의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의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독서를 통해 뇌에 자극을 주고 운동을 통해 신체를 자극시켜 뇌도 신체도 최상의 컨디션으로 하루하루 즐겁고 활기찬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